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자, 오랜만에 고향의 맛, 예, 청국장 나서스, 예, 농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찮은 존재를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자, 피오라 상대할 때는 예, 농사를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즘에 나서스를 너무 안 해가지고 나서스 승률이 개쓰레기입니다. 저 진짜 열심히 했는데 라인전을 계속 쳐발리더라고요.
그 사이에 영생이
예, 오버파밍 살자의 독이 몸에 그득하게 쌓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라인전 하는 방법을 까먹었어. 자, 이제 라인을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말들은
아, 자, 여기까지 하고, 자, 집에 한번 빨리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의
자, 집 타임 꼬이면은 또 솔킬 내주면은 대참사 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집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고생 맨키로 천갑옷 두 개 둘둘 두르고, 예, 졸렬하게 라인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판 데미지가 쓰레기가 돼가지고, 예, 점화장판 대가리에 그 낭만 있던 그 아재의 돌격형 나서스는 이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다.
저들의 죽음에 가깝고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이거 봐, 저거 봐. 저 딸피도 막타 안 쳐지는 거 보소. 자, 이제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닥치고 농사만 지어야 돼.
은총을
근데 심지어 Q 데미지도 너프를 했지 않습니까? 이 사기꾼 놈의 자식들. 나서스는 이제 장점이 없는 챔프가 돼버렸습니다. 살짝 빠져주면서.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
와, 저 거리 보소. 저, 저, 저 쿨타임도 짧은데 저 도약 거리 보소.
공 미래를 비추
자, 대포는 목숨 걸고 쇠약 걸고 먹어주면서 살짝 빠져주면서. 자, 마나 없고 잣됐고. 자, 이거 다이브 오면은 바로 솔킬 따이겠네요. 궁쓸 마나도 없고. 하지만 먼저 집 가는 거는 자존심이 허락을 안 하고.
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
자존심이 허락을 안 하고. 자, 죽으면 죽었지 먼저 집에는 못 가겠습니다. top laner면 인정이죠, 선생님들? 아, 잣됐다, 잣됐다. 아, 아니다, 아니다. 자, 제발 유충 빨리 먹고 빠져야 돼, 선생님들.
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아, 피오라 간다, 피오라 간다, 피오라 간다. 와!
자, 꿀열매 먹고, 자, 궁마나 채워주면서. 그렇지. 아, 됐다, 됐다. 자, 우리 편 안 죽어서 다행이네요.
삶과 죽음.
어, 오히려 좋아. 자, 오히려 싸움 나서 꿀열매 먹고 만화 충전. 오히려 좋아. 피오라 풀도 빠졌고요. 자, 라인전 개꿀이네요. 자, 팔 분 사십육 초, 팔 분 오십 초에 백오십삼 스택. 백육십오 스택 이 자식아.
하늘은 죽은 별들의
아, 요즘 근데 골드 플레이 형님들이 라인전을 너무 잘합니다. 라인전을 최근에 거의 다 졌습니다, 나서스로. 예, 아무리 제가 살자 가렌을 최근에 열심히 했다지만 그래도 여태까지 나서스를 오지게 해왔는데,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파헤쳐서
아, 골플 형님들 너무 무서워, 무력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비가 없어, 이 형님들. 아, 빨리 집에 갔다 옵시다. 아, 라인은 일단 한 라인, 한 두 라인 정도 날라가겠네요. 자, 바로 덤불조끼 사주면서, 자, 이제 끝났죠? 자, 라인전은 이제 끝났습니다. 궁 들어올 때까지 살짝만, 살짝만. 아, 이 자식. 너무 티나게, 어, 꿀밤을 때리겠다고 너무 티나게 앞으로 나갔죠.
이 또한 끝나리라.
자, 와리가리 쳐주면서, 아! 그 개사기 스킬 저거 진짜. 대가리 한 대 살짝. 자, 이제는 궁 안 쓰고도 뭔가 살짝 이제 나서스의 시간이 온 것 같죠, 선생님들이 보시기에도. 자, 계속 와리가리 쳐주면서, 자, 대가리를 때릴 듯 말
과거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듯 하면서 쌀보리 심리전. 자, Q 장전해놓고 와리가리 대가리 살짝 빠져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그렇지. 카타리나 승전보 너무 좋고요. 자, 견제 안 오면은 왕귀하면 그만이야. 견제 안 하면은 왕귀하면 그만이야. 아. 자, 앞에서 계속 깔짝깔짝. 왕귀하면 그만이야. 살짝 빠져주면서.
내 심판을 받아 마땅한 영혼들이여,
자, 나서스 이거 체력 흡수가 개사기거든요. 조금 맞아도 미니언 몇 대 치다 보면은 다 찹니다, 체력이.
학살 중입니다.
개사기 챔프.
대포 먹어주면서. 그렇지. 카타 언니 로밍 한번 오세요. 자, 가자. 자, 다이브 들어가자. 자, 살짝 한 턴 쉬었다가 바로 지금. 그렇지. 응수 빠졌고 대가리 살짝 빠져주면서 어그로 해주면서. 그렇지. 아, 카타리나 언니 로밍 타이밍 예술이었네요. 어, 따봉. 이거를 원래 정글이 해줘야 되는데 어, 미드가 대신 해주네요. 나이스 샷.
혹한 영이다.
자, 피오라 언니 이제 궁 안 써도 눈도 못 마주치죠. 자, 이 얄미운 날파리 자식. 자, 슬로우 걸고 때릴 듯이 살짝 빠져주면서 응수 뺐고. 그렇지. 자, 그러면서 와리가리 치면서 체력 회복. 자, 미니언 한 놈의 체력이 백씩 차죠.
내장을 통해 미래를 보는 전술이지.
자, 피오라 언니 미니언을 눈치 보면서 냄새만 맡는 모습 상당히 아름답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렇지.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이 사람 무빙이 야무지네. 와, 응수 벌써 돌았다고? 개사기 스킬이네요.
영 심판대에 오를
피오라 너프 해야 되겠네요. 응수 쿨 타임 한 이십 초 정도 더 너프를 시켜야 되겠네요. 자, 장풍 찌끄려 주면서 아, 타워골드를 좀 까야 되는데 너무 재미가 없네. 재미가 없어.
영생은 나약한 미래를 위한 것이 아니다.
아, 저 Q 스킬, 저 얄미운 날파리 자식. Q 스킬은 이동거리를 반으로 줄이고 쿨 타임을 한 오 초 정도 더 길게 만들어야 됩니다. 오 레벨 구간에서 쿨 타임을 오 초 정도 증가시켜야 된다. 그래야 밸런스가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야, 이거 들어 누우니까 들어가질 못하겠네. 대가리 살짝 빠져주면서, 자, 응수 빠졌으니까 한번 싹 들어가 봅시다. 대가리 장풍 깔아주면서 대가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체력 회복! 체력 회복! 그렇지. 살아주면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점멸이 있었네요. 점멸 생각.
동안 지켜보고 있었다.
자, 진짜 십오 분을 참다가 한번 들어갔는데 정글이 뒤에 딱 대기를 하고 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짜 말이 안 되네요. 대가리. 자, 천천히 합시다. 자, 우리 편 잘하고 있으니까 천천히 합시다.
그 약속은 지금은 무너뜨릴
옆에서 포탑골드는 없지만 날강도 한번 때려주면서 대가리 살짝 빠져주면서. 그렇지. 자, 아리언 이거는 좀 각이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아리 서폿이잖아. 우리 미드 카타리나인데. 자, 일단 응수만 한번 빼봅시다. 응수 빠졌고 대가리. 자, 비벼보세요 아리 언니. 그렇지. 아, 나이스 샷. 야, 서폿인데 뭘 먹고 자랐는지 아주 그냥 딜이 짱짱하네. 어, 아리 개사기 챔프네요. 미드도 되고 서포트도 되고 아리 개사기 챔프. 자, 피오라 언니. 쇠사슬 조끼도 하나 더 사왔습니다. 비벼보면서 대가리. 자, 카직스 어서오고 원 플러스 원 너무 좋고 대가리. 그렇지. 오는 놈 다 때려잡아. 그렇지. 자, 누구냐 이 자식. 슬로우 걸어주면서 어, 니가 호랑이의 아가리 안으로 니가 직접 기어들어오는구나 이 자식아. 아, 나이스 샷. 대갈통 바로 마무리해주면서.